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개꿀 앱테크가 등장을 했습니다. 바로 뱅코엔버스라는 건데요. 바로 한번 여러분들 시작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뱅코엔버스가 도대체 뭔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탐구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어떻게 보면 새로운 앱테크네요. 제가 소개해드리지 않았던 거니까요. 근데 이미 알고 계실 분들은 다 알고 계시고 입소문을 탔을 거예요. 제가 이거 이전에 한번 예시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어떤 예시요? 헥사코인에 뭔가 유사한 그런 모양이다 해가지고 설명을 드리긴 했었는데, 이거 뱅코엔버스 지금 어떤 건지 보면은 엠포트버스 주식회사라고 돼 있어요. 엠포트버스 주식회사. 그래서 5,000명 이상 다운로드를 했고 거의 뭐 다운로드 하지도 않았죠. 뭐 보완되어 있고, 자, 언제 나왔는지 좀 판단을 해보면 이 뱅코엔버스는 앞으로 펼쳐질 웹3 금융시대의 비대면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국내 최초의 비대면 금융 메타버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7월 28일 업데이트가 됐고 출시일은 2019년 9월 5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꽤 오래됐는데 5,000명이다. 뭔가 흥행은 실패 같죠? 하지만 여러분들 요거 입소문 타기 시작하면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인기가 많아요. 자, 이거를 먼저 다루게 된 계기는 바로 이분께서 얘기를 합니다. 제가 저번에 이 다뤘던 내용에 대해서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뱅코엔버스 출석 체크 이벤트로 매달 백다방 5,000원 쿠폰 받고 있는데 플러스 알파로 소개시켜주세요. 히읗 히읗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요거 살펴봤습니다. 자, 보면은 회원가입 돼 있습니다. 영상 아래 가입좌표 남겨져 있는데 보면 회원가입 되어 있고 아이디, 이메일, 비밀번호, 그 다음에 비밀번호 확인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와 있네요. 간단하게 가입은 가능한데 여기에 또 보면 요게 약간 솔깃하네요. 바나나 우유 100원 이벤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따가 저것도 설명해 드릴 거예요. 뭐 추천 코드 여기 입력하게끔 되어 있죠. 아마 여러분들 가입창으로 자동으로 가시면 입력은 돼 있을 거지만 숫자 8 그리고 알파벳 W 소문자, 대문자 T, 대문자 C, C, W 이거 다 대문자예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9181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마 자동으로 입력이 돼 있을 거고요. 동의는 전체 동의해도 되고 필수만 체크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체크하신 다음에 뭐 가입, 여러분들이 인적사항 다 적고 가입하시면 되죠. 그럼 뱅코엔버스 회원가입이 완료되었다라고 뜹니다. 추가적인 정보 입력이 뜬다라고 돼 있습니다. 모두 입력하기 위해서. 추가 정보 입력은 주민번호, 그 다음에 주소, 그리고 상세 주소 이런 것들을 입력하게끔 돼 있고 필수 체크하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줍시다.
이동통신사 선택해가지고 본인의 그 패스 인증 또는 문자 인증을 하셔야겠죠. 인증을 하시고 나면은 뭐 이런 식으로 계좌 정보를 등록해야 된다라고 뜹니다. 그래서 은행명, 그 다음에 비밀번호, 계좌번호요. 죄송합니다. 비밀번호가 아니라 계좌번호 입력하게끔 떠 있고요. 자, 입력하시면 이렇게 계좌번호 인증해서 1원이 송금됐으니까 그 송금된 이름을 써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9935 뭐 웰컴 되어 있네요. 이런 걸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저축은행 뭐 됐다고 나오죠. 자, 그럼 문자로도 이렇게 뭐 인증이 됐다라고 해서 내용이 나와 있고요. 자, 뱅코엔버스 여러분들이 일단 이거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설치하기 전에 뭐 영상 아래 가입좌표 누르면 회원가입은 가능한데 일단 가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 구글 플레이나 이를 검색해서 뱅코엔버스를 설치를 해줍니다. 자, 다음 넘어가 보면 뱅코엔버스에서 로그인을 하시면 더 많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여러분들이 회원가입을 하셨기 때문에 회원가입에 의거해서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뱅코 NFT부터 해가지고 쭉 내용들이 나와 있고 모든 이벤트, 출석 이벤트, 당첨 이벤트 이런 것들이 있네요. 자, 보시면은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커뮤니티 이벤트라는 게 있네요. 일단 이게 눈에 보여서 보니까 100원 이벤트 요런 게 있어요. 이건 메인 화면에, 자, 보면 상품에 가보면 이렇게 메인 화면에 바나나 우유 100원 이벤트라는 게 있습니다. 자, 30일 8시간 48분 12초라고 되어 있습니다. 3월 31일에 마감이 됩니다. 근데 10만 개가 소진될 리가 없죠. 이제 5,000명인데 아직 멀었습니다. 여러분들 100원으로 바나나 우유를 하나 살 수 있습니다. 요즘엔 바나나 우유 하나에 1,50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요. 1,500원 넘나요? 아무튼 기프티콘은 평일 기준 2일 오전에 이렇게 발송이 된다 나와 있고 당사 사정에 의해서 경품이 변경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뱅코 NFT 뭐 후기 이런 것들은 쭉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저는 구매부터 한번 해봤습니다. 선택하기 해서 이 품목을 체크하시고 배송지 정보해가지고 뭐 수령인 연락처 나와 있고요. 인적사항 현금 영수증까지 심지어 가능하네요. 현금 영수증 발행하고 휴대폰 번호 입력해주고 구매하기 버튼 눌러가지고 구매를 딱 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치금이 부족하다고 나오는데 잔액을 충전해서 사용해라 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계좌번호 아까 나와 있던 거 있죠? 여러분들의 그 은행 계좌 거기로 100원을 이체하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100원 예치금 잔액이 되어 있고요. 이것으로 이제 결제를 하시면 돼요. 구매하기 아까 인적사항 입력한 거에서 모집 실패 시 결제 금액은 계좌로 반환이 된다. 쭉쭉쭉 다 체크를 해주시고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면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펀딩이 완료됐다라고 해가지고 나오고 100원의 구매를 완료한 거죠. 쉽게 얘기해서. 자, 구매를 완료하면 이렇게 100원이 출금되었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출금을 했고 뭐 여기 나오는 문의하기 가보니까 기프티콘이 안 와요 라고 돼 있는데 구매일 기준 2일 오전에 발송해드리고 있어서 뭐 오전 10시경 발송을 해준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가입을 했다면 내일 오전 10시 가입을 해가지고 구매를 했다면 내일 오전 10시에 발송이 된다라는 거고 그 전에 발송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아무튼 그렇고 뱅코엔버스 현황에서 쭉 나와 있고요. 뭐 내용들은 보시면 되겠어요.
뭐 커뮤니티 이벤트 해가지고 황금 동전 지급 이벤트라고 해서 3월 1일부터 3월 30일까지 70자 이상의 게시글을 등록한 회원에게 황금 동전 한 개를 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영업일 기준으로 2길 지급한다 돼 있고, 황금 동전은 관리자가 게시글을 확인한 후에 이제 질문 이렇게 지급을 해주고 있고, 이벤트는 1, 2 최대 한 번 참여가 된다라고 돼 있어요. 유효기간 이후에는 소멸이 된다. 황금 동전수는 소멸이 된다라고 나오고, 경품 추첨 이벤트는 3월 1일부터 3월 30일까지 라고 돼 있습니다. 자, 게시글을 한 번도 이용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20회 이상 회원님 중에 75분을 추첨해서 경품을 준다. 하루 한 건으로 체크가 되고, 도미노 피자, 그리고 다이소 모바일 금액권, 백다방 금액상품권 이런 것들을 준대요. 그래서 이런 것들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게시글은 여기 써주시면 돼요. 자, 오늘의 있었던 일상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어떤 기분이 든다 해서 쭉 내용을 적어주시면 되고, 70자 이상만 적어주시면 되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 친구 추천 이벤트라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실 가입했을 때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뭐냐라고 하시겠죠. 가상계좌 발급까지, 아까 제가 했던 것까지 발급을 받으면 뭘 받을 수 있다? 여러분들은 이 선물을 받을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친구를 초대했을 때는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다라고 돼 있죠. 자, 보시면 최대 10명의 친구에게 아래 선물을 지급한다라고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자, 선물은 소진시까지만 지급이 되고 3월 31일까지 유효하다고 나오며, 황금동전은 영업일 기준 2길 지급된다고 나와 있어요. 핑크 저금통에 들어있는 거는 모바일 교환권 5만원, 롯데 3만원, 그리고 도미노 피자, 모바일 금액권, 백다방 금액 상품권 등등등 쭉 나오네요. 아이포인트, 황금동전 이런 것들이 있대요. 뭐 추천인 코드를 통해서 등록을 하고 10명에게만 선물이 지급이 되고 12시 30분까지는 은행 점검 시간이다. 1포인트는 1원이다 라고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보면 3월 31일까지 유효하다고 나와 있으며 상품은 취소 및 변경은 불가능하다. 그리고 5만원이 초과되면은 제세공과금이 있는데, 사실 지금 아까 상품을 봤을 때는 5만원이 초과되는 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좀 참고해서 하여튼 이런 부분도 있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요거 뱅코엔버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의 뭔가 앱테크로 생각하시고 그래도 커뮤니티 글 하나 정도 남겨주신다라고 생각해봤을 때는 그래도 굉장히 나쁘진 않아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고, 100원에 바나나 우유도 사고 그 다음에 상품도 받아보시면은 여러분들한테는 이만큼 또 득이 되는 이런 신생 앱테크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건 없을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드는데, 어쨌든 뱅코엔버스 여러분들 안 해보셨다면 바로 한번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 이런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